안녕하세요. 이수연입니다. 오늘은 미래에셋 ETF로 자산배분 TDF 작년 성과와 향후 운용 계획에 대해 키워드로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눌 미래에셋자산운용 멀티에셋 리서치본부 황영진 본부장님 나오셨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자산운용 황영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성과를 좀 키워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미래에셋 ETF로 자산배분 TDF의 운용 성과에 대한 주요 키워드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 확인하시죠. 자, 첫 번째 키워드는 금리 인하, 트럼프 재선입니다. 지난 20일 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었는데요. 취임 첫날 이 새로운 관세 명령을 보류하면서 달러와 채권 금리가 일제히 떨어지는 모습이 연출됐습니다. 이 취임 첫날부터 막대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만큼 앞으로도 트럼프의 입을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겠죠. 본부장님은 트럼프 2기 전망 어떻게 보고 계세요?
작년 한해 글로벌 금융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주목했던 이슈는 미국 연준의 통화 완화와 트럼프의 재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슈에 대해 말씀드리면 미국 연준은 2022년 3월부터 2023년 7월까지 목표금리를 0.25%에서 5.5%로 인상했습니다. 이러한 고금리는 한동안 유지됐었고 작년 9월부터 연말까지 세 차례에 걸쳐 4.5%로 인하됐습니다. 세계 주요 중앙은행들도 금리 인하에 동참하며 통화 완화 기조로 전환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 방금 말씀드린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트럼프는 재정 지출 확대와 관세 인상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고, 이는 당시 이제 진정되고 있었던 인플레이션 우려를 자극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주요국의 국채금리는 급등했고 상승하던 글로벌 증시는 제동이 걸렸습니다.
네. 금리와 인플레에 대한 부분을 올해도 특히나 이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회복 탄력성입니다. 조금 애매한데 어떤 부분이 회복 탄력성이 두드러졌습니까?
2022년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시작과 고금리 장기화 우려로 한동안 약세를 보였던 글로벌 증시는 2023년 10월을 저점으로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2022년 하락 국면에서 시리즈별로 13%에서 17% 정도 하락했던 ETF로 자산배분 TDF는 최근 상승 국면에서 시리즈별로 23%에서 36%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이러면서 강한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에는 ETF로 자산 배분 TDF 시리즈 중에서 주식 비중이 가장 높은 2050은 14.6%, 2045는 14.1%, 2040은 13.2%, 2035는 11.2%, 2030은 9.0%, 주식 비중이 가장 낮은 2025는 8.4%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주식 비중이 클수록 수익률도 높았는데 2023년 4Q부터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졌고, 실제로 작년 9월 큰 폭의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서 글로벌 증시의 상승 추세가 유지된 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상승 국면에서 탄력이 더 높게 나타났다니 대단한데요. 올해도 이러한 성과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키워드도 알아보시죠. 세 번째 키워드, 주식과 금의 비중을 확대하고 채권의 비중은 낮추자인데요. 2024년도에 가장 많이 오른 상품이라고 하면 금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시장도 트럼프 취임 이후에 상승이 조금 더 기대되고 있는데 어떤 이유인지 들어볼까요?
작년 한 해 저희 자산 배분의 핵심은 주식과 금은 비중을 확대하고 채권은 비중을 축소하는 것이었습니다. ETF로 자산 배분 TDF에서 편입하고 있는 모펀드는 모두 7개입니다. 주식 내에서는 미래에셋 EMP 글로벌 주식 모펀드와 미래에셋 EMP 글로벌 혁신 모펀드의 성과가 우수했고요. 대체자산 내에서는 금 관련 ETF를 60%가량 편입하고 있는 미래에셋 EMP 원자재 모펀드 성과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작년 상반기와 4Q 글로벌 금리가 상승하면서 글로벌 채권과 글로벌 리츠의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글로벌 주식 펀드뿐만이 아니라 원자재 펀드까지 대단했습니다. 올해도 기대되는데요. 마지막 키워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는 위험 선호 현상 유지입니다. 위험 선호도가 더 올라가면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 심리도 더 강해지고 또 완화되잖아요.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미국 연준의 통화 완화 정책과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재정 확대 정책으로 경기 연착륙 기대감이 높습니다. 미국 디스인플레이션 국면 지속과 연준의 통화 완화 기조 유지로 최근 급등한 미국 국채 금리의 추가 상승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에서의 위험 선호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좀 살펴보니까 올해 시장 그리고 작년 시장의 흐름까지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 글로벌 증시가 강하게 출발하는 만큼 미래에셋 ETF로 자산배분 TDF의 향후 운용 계획이 궁금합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에서의 위험 선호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바탕으로 자산군은 주식, 대체자산, 채권 순으로 선호하고 있고요. 우선 주식시장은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호한 미국 경기, 트럼프 2기 행정부의 감세 기대감, 연준의 통화 완화 기조 유지 등으로 기업 이익 개선과 이에 따른 valuation 부담 완화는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증시 상승세 유지에 긍정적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국가별로는 경기와 기업 이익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미국과 일본을 선호하고요. 스타일 측면에서는 대형주와 성장주의 시장 주도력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최근 낙폭이 컸던 소형주와 가치주도 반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채권시장은 점진적인 회복을 기대합니다. 미국의 디스플레이션 지속, 연준의 통화 완화 기조 유지, 양적 긴축 종료 가능성 등으로 최근 급등한 미국 채권금리의 추가 상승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체자산 내에서는 금을 가장 선호합니다. 달러의 추가 강세 제한, 미국 등 주요국 통화 완화 기조 유지, 재정 부담 우려 등으로 금 매력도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중국의 경기 부양책 발표, 주요 중앙은행들의 통화 완화에 따른 글로벌 제조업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원자재 가격의 점진적 회복도 예상합니다. 최근 미국 중장기 금리 급등으로 하락했던 선진국 리츠의 반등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 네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성과 보고를 쭉 들어보고 또 향후 운용 계획까지 들어보니까 2025년도의 큰 그림이 한눈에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미래에셋 ETF로 자산배분 TDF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이 나길 기대하면서 끝으로 본부장님, 지금 시장에 대해서 조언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올 한 해는 트럼프 취임 이후 관세 정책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높아질 수 있으나 미국의 양호한 경기와 주요 중앙은행들의 통화 완화 기조 유지로 주식을 비롯한 위험자산 선호 현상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올해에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 ETF로 자산 배분 TDF를 운용하겠습니다. 올해에도 건강하고 평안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에셋자산운용 멀티에셋 리서치본부 황영진 본부장님과 미래에셋 ETF로 자산배분 TDF 작년 성과 보고 리뷰를 해보고요. 2025년도의 운용 계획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성과 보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